영하 십사 도에도 멈추지 않은 불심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용왕대 재방생 대법회 현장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한겨울 영하 십사 도의 강추위 속에서도 사람들의 마음을 뜨겁게 녹인 뜻깊은 법회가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를 맞아 생명의 소중함을 되새기고 가족의 건강과 평안을 기원하는 용왕대제 및 방생대법회가 서울 뚝섬 한강수상법당에서 성황리에 봉행됐습니다. 한강 위에서 열린 특별한 새해 법회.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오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왕십리 선녀보살 오화순 법사 주관으로 열린 이번 법회에는 신도와 내외빈 등 약 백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칼바람이 몰아치는 날씨였지만 법당 안팎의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따뜻했습니다. 새해를 제대로 열어보자는 한마음 한뜻의 불심이 모였기 때문입니다. 생명 살림의 실천, 방생의식. 이날 행사의 백미는 단연 방생의식이었습니다. 참석자들은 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대형 잉어를 직접 한강에 놓아주며 생명 존중의 의미를 몸소 실천했습니다. 불교에서 방생은 단순히 물고기를 풀어주는 행사가 아닙니다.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자비의 실천이자 자신의 업장을 씻고 복과 수명을 기원하는 아주 오래된 전통 의식이죠. 오화순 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방생은 물고기를 살리는 동시에 우리 마음속의 탐욕과 살생의 마음을 내려놓는 수행입니다. 모든 생명과 공존하겠다는 서원이 바로 방생입니다. 이름 하나하나 불러주는 축원의 시간. 방생을 마친 후 참석자들은 다시 법당으로 자리를 옮겨 엄숙한 기도를 이어갔습니다. 오화순 법사는 참석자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직접 호명하며 건강, 장수, 가정의 평안, 소원 성취를 축원했습니다. 자신의 이름이 불릴 때마다 사람들은 두 손을 모으고 각자의 간절한 바람을 마음속에 새겼습니다. 법당 안에는 말로 표현하기 힘든 깊은 울림이 가득 찼습니다. 이어진 신기점 기풀이 의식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운명, 조상, 재물, 관재, 건강 등을 상징하는 깃발을 통해 과거의 막힘을 살피고 현재를 진단하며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의식입니다. 오화순 법사는 날카로우면서도 따뜻한 해석으로 참석자들에게 올해는 이렇게 살아가면 좋겠다는 삶의 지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날 법회에는 특별한 손님들도 함께했습니다. 오화순 법사의 대학 동기인 동국대학교 에이피피 삼십사 기 원우들이 대거 참석해 끈끈한 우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웃음과 격려가 끊이지 않았고 새해 첫걸음을 함께 내딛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약 두 시간에 걸친 모든 의례가 끝난 뒤 참석자들은 정성껏 준비된 음식을 나누며 액운은 흘려보내고 서로의 복을 빌어주는 따뜻한 덕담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화순 법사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부처님의 가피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방생한 생명들이 한강을 힘차게 헤엄치듯 여러분의 운세도 막힘없이 열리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이 행사에 궁금한 분은 왕십리 선녀보살 오화순 법사 전화 공일공 삼삼삼팔 삼천구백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